이 구글 애드센스에 대한 좋은 정보를 주는 분들도 있고 분명히 필요한 부분들도 있지만 결국엔 유료 강의를 판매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 하지만 돈을 내고 유료 강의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왜 큰 돈을 못 벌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분들만 돈을 벌고 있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유는요, 이분들이 명백한 사기꾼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1년 전에 애드센스로 수익 내는 법의 영상들을 지속적으로 유튜브에 공유를 했었고요. 오프라인으로 유료 강의를 도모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당시 수강료는 20만원 선에서 수강생들과 소통을 했었고요. 노하우 위주의 교육보다는 애드센스를 처음 접해보는 분들을 대상으로 티스토리 가입부터 시작해서 구글 등록하는 법, 사이트맵 신청, SEO 최적화, CTR 올리는 법 등등 이런 기본적인 방법들과 간단한 노하우 위주의 교육으로 진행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1년 전 그 당시까지만 해도 유튜브에서 지금처럼 무료로 애드센스 강의를 해주는 분들이 많지 않았고 또 워낙 잘못된 정보도 많았기 때문에 이런 알짜배기 정보들만 모아 잘 정리해서 공유를 해준다면 약 20만원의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였고요. 3개월간의 강의를 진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애드센스에 대한 모든 영상과 강의를 다 중단하고 더 이상 운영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정말 이러다가 괴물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돈이 되거든요. 만약에 그 당시 제가 계속 진행을 했다면 강의료는 지속적으로 올라갔을 거고 저 또한 유튜브에서 현재 활개치고 있는 이 사기꾼들처럼 강의팔이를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강의팔이 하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만 묻고 싶습니다. 지속적으로 수익 인증을 하면서 본인 블로그는 왜 공개를 못하나요? 왜요? 무효 트래픽으로 제재받을까봐요? 자신의 블로그를 공개하지도 못할 거면 수익 인증도 하지 말아야죠. 여러분들 대한민국 사람들은 숫자에 굉장히 집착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썸네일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돈 버는 법 뭐 이런 거에 어그로 끌리는 건 사실이니까요. 돈이 급하거나 간절한 사람들은 어떤 이런 숫자적인 부분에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구글에서 나온 수익들은 여러 가지 방법들로 얼마든지 원하는 만큼 올릴 수가 있어요. 1년 전에 제가 친한 유튜버들을 제 사무실에 모셔서 실제로 특정 방법들을 보여드리고 실시간으로 수익을 올리는 과정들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강의팔이 하시는 분들의 과거를 좀 살펴봤는데 다 개발자 출신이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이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 블로그로 정말 여러분들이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신기한 장면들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개발자가 아닌 일반인들도 과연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애드센스로 월 6천만 원의 수익이 나오려면요, 구글 애드워즈 광고를 하는 이 클라이언트의 계정에서 월 몇십억 이상이 빠져나가야 블로거들에게 6천만 원의 수수료가 나오는 거예요. 개인 블로그에서 약 몇십억 이상의 광고비가 소진된다? 그런 기업 규모의 블로그가 과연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구나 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국내 포털 네이버는 망합니다. 애드센스를 하기 이전에 구글 애드워즈 광고의 속성부터 먼저 이해하시고 그리고 나서 블로그를 운영하세요. 수익 인증에 100% 신뢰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눈속임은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돈을 버는 무리들과 강사들은 마케팅 고수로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에게 존귀와 영광을 받으며 신격화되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분들 뿐만 아니라 이런 사기 행각들이 유튜브에서 얼마나 많이 존재하고 있고 또 알게 모르게 피해 보시는 분들이 많을지 생각해 보셨나요? 이런 사기가 특히 안타까운 이유는 정말 절박하고 간절한 사람들의 마음에 희망 고문을 심어주고 급한 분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본인의 배를 채우려고 하는 그 양면성의 문제가 있는 거라고 봅니다. 애드센스 유료 강의에 대한 불편한 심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이와 관련해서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이 있다면 저희 설명란에 나온 주소로 제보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